2021년 선린교회 청소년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2021년 새해 첫 예배이기도 하고 또한 성탄절 둘째 주일 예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코로나19 때문에 온라인으로 계속 2021년에도 예배를 드리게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신앙 잃지 않고 함께 잘 이 때를 지나가고 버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설교 시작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질문 하고 싶어요. 2020년 여러분들에게 가장 기억나는 일은 무엇입니까? 물론 코로나19라고 대부분 다들 얘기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2020년 코로나19 말고 참 우리 인생에, 우리 삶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은 처음 중학교 생활, 물론 다 같이 모여서 뭔가 중학생의 삶을 누리지 못했지만 중학교 1학년의 삶을 지내기도 했고, 2020년에 우리 찬빈이는 고3에 이제 마지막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야 했던 때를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다 한 살씩 나이가 먹고 세월이 지나가고 또한 2021년이 되면서 여러분들은 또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실은 목사님한테 2020년 가장 기억나는 일을 코로나19 외에 뭐냐고 물어본다면 목사님은 아마 교회 이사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재건축을 이제 공동의회에서 하기로 통과가 되고 그 다음에 임시 예배 초소를 정하게 돼서 지금 여러분들 이 뒷배경 보면 알겠지만 실은 여기가 임시 예배 초소에 있는 사무실이거든요. 여러분들 나중에 꼭 임시 예배 초소 왔으면 좋겠는데 이 임시 예배 초소가 결정되고 그리고 실은 지난주에 계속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임시 예배 초소에서 2021년을 맞게 됐죠. 근데 이 이사의 과정, 재건축의 과정, 새롭게 이제 교회를 재건축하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목사님이 느꼈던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일은 하나도 없구나. 아, 이때쯤 재건축을 해야겠다. 뭐 이렇게 임시예배 초소를 정해야겠다. 이게 그냥 물론 건축위원회에서 하는 일이지만 교회에서 뭔가 일을 할 때, 아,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이렇게 마음 먹은 대로 되는 일이 그리고 이루어지는 일이 하나도 없구나. 이 시기는 결국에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떠한 때, 어떠한 시기, 어떠한 상황이라는 게 그냥 내 생각, 내 계획대로 되진 않는다는 것을 실은 이번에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실은 지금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설교영상을 찍고 있지만 옆에서 열심히 성가곡을 부르고 계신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은 전도서 3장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3장 1절부터 8절까지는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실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머릿속으로는 여러분 우린 어떤 때를 새해 묵은 때를 이런 유머를 하려고 했지만 너무 올드한 유머니까 하진 않겠지만 벌써 입으로 내뱉었네요. 어쨌든 본문을 보겠습니다. 1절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아니에요. 어떠한 때, 어떠한 시기, 어떠한 것이 일어나는 그러한 곳이 있다, 그러한 상황이 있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2절부터 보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는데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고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도 있고 기뻐 춤출 때도 있고 돌을 흩어버릴 때가 있고 모아들일 때가 있고 껴안을 때가 있고 껴안는 것을 삼갈 때가 있다. 찾아 나설 때가 있고 포기할 때가 있고 간직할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다. 말하지 않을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 전쟁을 치를 때가 있고 평화를 누릴 때가 있다. 수많은 때에 대한 이야기들이 본문에 적혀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본문은 여러 가지 우리 삶에서 우리가 겪고 체험할 수 있는 상황들, 때에 대해서들 계속 이야기합니다. 근데 9절이 이렇게 나와요. 사람이 애쓴다고 해서 이런 일에 무엇을 더 보탤 수 있겠는가라고 얘기합니다. 마치 목사님의 마음과 같아요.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한다고 해서 이게 정말 이 때가 변할 수 있는가에 대한 허무함이 들 때가 실은 삶을 살아갈 때 있습니다. 근데 내 맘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뭔가 이루어지지 않는 때, 아, 때라는 것이 내 손에 있지 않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실은 본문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이 애쓴다고 해서 이런 일, 이런 때에 무엇을 더 보태고 바꿀 수 있겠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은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 인생이 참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노력하지만 내가 나의 때를 바꿀 수 없다? 그것은 내 삶의 의미가 있을까라는 그러한 의구심과 회의감이 찾아오는 경우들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본문 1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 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이 수많은 때들이 내가 어떻게 내 삶을 바꾸고 인도하고 이끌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나에게 알맞게 제 때에 일어나도록 만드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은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아, 내 인생이 내가 막 대단한 것을 하고 내가 막 엄청난 것을 하기 위해서 나를 극한까지 몰아붙이고 채찍질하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살아가는 가운데 그러나 분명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제 때에 알맞은 때에 나에게 찾아오도록 만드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되면 12절 같이 우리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제 나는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라고 실은 전도서 3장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그거예요. 아, 내 인생 내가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데 그냥 인생 대충 살아야겠다, 허무하게 살아야겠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 내 삶에 알맞은 것들을 때에 따라 예비해 놓으시고 계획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러면 그 삶 안에서 나는 기쁘게 살고 이왕 사는 거, 좋은 일을 하면서 사는 거, 그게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가, 그것만 하면서 살아야겠다라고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좀 정리합니다. 2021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나요? 여러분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나요? 그 계획대로 그 삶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런데 그 가운데 아, 왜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지라고 허무해하고 답답해하고 뭔가 자기 자신에게 채찍질을 하거나 자기 자신을 극한으로 막 몰아붙이면서 비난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분명 내가 믿는 사람 가운데, 믿음 가운데 나에게 알맞게 제때에 좋은 그런 것들을 주실 거다라는 믿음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쁘게 좋은 일을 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오늘, 지금, 그리고 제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실은 목사님 방금 되게 당황한 게 여러분들 설교 영상을 찍고 있는데 갑자기 카카오톡 로그아웃이 떴어요. 예전 같으면 영상을 다시 찍었을 겁니다. 그리고 실은 여러분들 이 앞에 여러분들 이 설교 영상을 찍기 위해서 목사님이 몇 번이고 그 전 설교들은 영상을 몇 수십 번 다시 찍었어요. 하지만 오늘은 찍지 않고 <laughs> 넘어갈 겁니다. 왜냐하면 이 기쁘게 좋은 일을 하며 사는 것에 이 하나의 그러한 자그마한 영향이 여러분들에게 또한 목사님에게 그렇게 상처가 되고 피해가 되고 어려움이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 기쁜 마음으로 설교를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2021년이 시작됐습니다. 2021년이 무슨 하얀 소의 해래요. 소는 열심히 일을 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쁘게 좋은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좋은 일, 기쁜 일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갈 때 분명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기쁘게 좋은 일을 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 때에 여러분들에게 알맞은 것들을 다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마음의 편안함을 가지고 2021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우리 이 유튜브 설교 영상을 시청하고 온라인에서도 또 줌으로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일 줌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